네, 지금 대검과 대법원 그리고 중앙지검을 둘러싼 어, 하완이 어, 지금 쫙 깔려 있습니다. 판검사 살리기.
아, 세보자.
예, 우리 김수란 서민대책위 사무총장.
아, 종이학 접기. 아, 아, 네네.
여기 천민지인 같아요.
종이학
전국 규모로.
예, 미국 매사추세츠. 매사추세츠 많이 오네. <laughs> 어, 요것도 매사추세츠다. 어, 뭐야, 이 매사추세츠. 뭐야.
자, 먼저 국민의례가
네, 지금 이제 판사 검사들 힘내라는, 아, 지금 이런, 어, 이재명은 재판을 받아라. 국민의 명령이다. 이재명 당선 무효하면 바로 재판 받을 수 있어요. <laughs> 정권 무효소송 인용하면은 바로 당선 무효돼서 끝납니다. 네, 그래서 또 사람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. 네, 지금 이제 막 곳곳에 하완 물결이 아, 이렇게 퍼지고 있습니다. 참, 네. 나라가 엉망이라 아, 이런 장관 아닌 장관을 보게 되네. 안타깝습니다. 네. 그냥 당선, 이재명 당선 무효시키면 이재명 재판 바로 받고 끝납니다. <laughs> 저 내각은 다 없어질 거고, 어, 대한민국은 다시 어, 정권을 창출을 해야 되는 그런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. 너무나 간단한 방법이 있는데 그걸 못하고 있는.